잘하셨습니다. 마지막 순간이니 실컷 즐겨라.
지금 차단도 세고 오늘 어렵습니다.
날 없애겠다고? <laughs> 너희가 먼저다.
넌 내 것이다.
정수 일어나요. 일어나. 윤회 다 써요. 보트 계속 유지해주고. 뭔진 모르겠지만 무명님 오늘 너무 물렁해. 좀 세팅을 더 단단하게 바꿨어야 됐을 것 같아. 지금 너무 힘들어요. 평소보다 한 1.5배 아픈 느낌이야.
넌 내 것이다.
머루님 제가 계속 힐 주고 있거든요. 정술님 혹시 전발할 수 있으면 해봐요. 자, 생석 같은 거 드시고. 회형님은 영웅신.
넌 내 것이다.
1번 차단 준비하고.
샤아물 아라마샤.
언저 걸려있나요? 치마 good. 차단 너무 잘했고. 언저 좀 걸어줘요, 제한테. 언저 유지가 안 되는. 빨림 생성 먹을 수 있으면 먹고. 머루님 자극 후가님 줄일 수 있으면 좋고.
용기는 가상하군.
지금 베라스가 붙자마자 때린 거라 뭐 이게 보축을 또 왜 본인한테 줬어?
벨레서메누.
네, 어렵다 어려워.
용기는 가상하군.
가요.
잘하셨습니다.
혼란의 도가니 탕이네.
마지막 순간이니 실컷 즐겨라.
사진천병 그대로 해주고 정갈도 박아주셔야 돼요. 잡을 수 있어. 1번 차단 치마 good.
샤아물 아라마샤.
최저. 아프다 아파. 다 생석 좀 먹어요. 좀만 더 버티면 돼요.
넌 내 것이다.
오늘 진짜 너무 보네. 신격 끊어주고 치마도 잘 끊었고.
Stop attacking.
날 없애겠다고? <laughs> 너희가 먼저다.
넌 내 것이다.
영웅적인 업적이로다.
치마 끊어줘요, 치마. 치마, 치마. 오케이.
마지막 순간이니 실컷 즐겨라.
아이고, 고생했습니다. 어거지로 잡았네. 네, 고생했어요. 깨자라. 승리자만 계속 나오고. 위험하다. 아직 한 발 남았다. 아직 한 발 남았다. 아직, 아직, 아직. 마나가 많으니까. 딜하고 가시라고. 원래 맨 마지막에 10% 남았을 때 멈춰서 딜하는 게 나아.